예레미야 삼십오 장 레갑 족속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 레갑 족속은 아, 이제 우리 이제 겐 족속이다 이제 그렇게 나오는데요. 아, 아, 예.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음, 음. 자, 오늘도 이 장도 어, 이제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뭔가 이렇게 예, 예시를 들어서 보여, 보여주면서 뭘 하는데, 이, 이 지금 레갑 족속이죠. 레갑 사람들, 레갑 패밀리죠. 레갑 패밀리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레갑 패밀리가 어떤 사람이냐 하니까 여기 보면은 지금 예후 때요. 어, 이제 여기인데, 예, 이 예후 때의 반역에 이제 예, 그 예후의 반역에 가담했는데, 여기 잠시 보면요. 한번 읽어볼까요? 예, 여기, 여기, 여기 나오는데요. 예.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기, 어, 여기가, 예, 열왕기하 십 장입니다. 이 열왕기하 십 장에 나오는데, 만났어요. 어떻게 됐어요? 만나서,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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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음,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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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엘리야에게 한 예언이 이제 예후를 통해서 실제 시-, 실행은 누구를, 누구를 통해서 했다고?
음.
레갑, 레갑
레갑 사람.
요, 여호나답.
족속들의 여호나답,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통해서 했는데, 자, 보면서 볼-, 봐요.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아사냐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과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세야의 방이더라.
음, 음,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고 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음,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음, 음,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자, 오늘, 오늘날로 말하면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지금? 집도 아파트 사지 말고,
<laughs> 그냥 초가집 살으라고요?
직장도, 직장도 가지지 말라. 포, 이 포도원 그 당시에는 다 이제 업이 다 농업인데, 그것도 소유하지 마라. 아, 돈이 있더라도, 어, 그리고 또 뭐해, 지금? 천막, 천막에 살아라. 어.
그냥 평생 텐트에서만 살아야 되겠네.
그렇죠. 진짜 가난하게 살아라 하는 거죠. 청렴하게 살아라. 이제 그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했어요. 네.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음, 음, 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지방에는 이 사람들이 포, 포도주와 인간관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 다 포도주 마시는데, 내도 오늘, 오늘 저녁에 우리 친구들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그거 가면요, 내 혼자 술 안 먹고 있는 거죠. 예. 그 뭐 그래도 맥주 정도는 한 잔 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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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당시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딱 그냥 절제를 했으니까 어떠, 어떻게 됐어요? 이 인간관계가 안 되는 거죠. 또 어떻게 또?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음, 음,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 아, 자, 이거 지금 왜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이 사람들이?
음.
다.
예, 전쟁에서
어.
전쟁을 피해서 왔네요.
피해서 왔네요.
아, 자, 그러면서요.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음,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음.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자, 이게 사실은 뭐 포도주 마시지 마라 이런 게 그, 그 엄청난 그, 그것도 아닌데도 작은 건데도 그렇게 실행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크게 이야기했는데, 중요한 거 이야기했는데, 우상, 우상 숭배하지 마라!
안 들어요. 네.
그랬는데 그거 하잖아요. 예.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음, 음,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음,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음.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자, 이제 이 레갑 족속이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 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요. 다 멸망했잖아요. 그죠? 멸망하고 어떻게 됐어요? 뭐, 이 멸망하고 지금까지, 어, 여기서 지금 몇 년이야? 뭐 팔, 팔백사십일 년인데, 지금 여기, 지금 여기가 몇 년입니까?
이십.
여기가 오백구십칠 년에 이제 망하니까, 이 몇 년, 몇 년 동안 지금 건재하, 건재하고 있어요.
네.
어, 그냥 그 거의 이제 육백 년이네요. 육백 년이니까 팔백사십, 백, 백육십 년을 이렇게 지금 이제 건재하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여기 있다가, 아, 이제 이, 이쪽으로 온 거예요. 온 거예요. 북, 북, 북이스라엘에서, 아, 예후의 반란에 가담해서 여기서 망했는데, 이 나라는 망했는데 레갑 족속은 건재해가지고 어디까지 왔냐니까, 예, 시드기야까지 와, 까지, 아, 왔다.
이스라엘까지 와버렸어요. 시드기야까지.
지금 레갑 족속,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사실 시드기야까지 온 게 아니고 나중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그 느헤미야서에 보면 또 이 사람들의 종적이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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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마치 이제 여기 이 레갑 족속을 보면은, 아, 그 광야에서 그 저기 누구요? 저 고스비와 누구죠?
음.
누구?
시므리.
시므리 죽인 비느하스처럼 그런 이야기를, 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에, 또 돈이 있어야 잘 살고 뭐 건강해야 오래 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실제로는 그것만이 아니다. 예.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이, 이걸, 이걸 보면요, 참 놀라운 게, 우리가 뭐 가문, 족보 이런 거, 족보를 왜 남깁니까? 오랫동안 우리가 족, 족보를 보고 후손들에게 알리려고 하는데, 이 레갑 족속은, 이 요나답의 후손들은 이 세 개의 족보에 이제 기록됐다.
음. 네.
지금, 지금도 이, 이 족보를 우리가 이제 읽고 있고, 이 사람들이 에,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이다, 미디안 사람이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벌써 이 족보를 우리가 읽고 있다라는 놀라운 참 이야기입니다.